1700m 국산 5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두드러진 출발이 없는 가운데 안쪽에 1번 스톰 워리어와 3번 티즈바로우즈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2번 나이나이가 한가운데 3위권입니다. 선두권 3마리의 말들 어깨를 나란히 하고 바깥쪽 10번 러피언 파크가 단독 4위로 4번 트루와 바깥쪽에서는 5번 지금 여기에도 선두권 가세합니다. 1번 스톰 워리어와 3번 티즈바로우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일반 신차 선두 이끌고 있는 1번 스톰 워리어가 초반 선두 가져가고 3번 티즈바로우즈 2위로 안쪽에서는 4번 트루, 2번 나이나이, 바깥쪽 10번 러피언 파크가 4위권 도약해 있는 가운데 7번 스피어건이 단독 6위입니다. 뒷선에 9번 탱크삭스와 5번 지금 여기에가 중위그룹을 형성해 있고 12번 멋진가이와 6번 청산강호가 그 뒷선을 형성하는 가운데 최하위로는 8번 에이스샤인과 11번 불화산이 따릅니다. 계속된 선두 1번 스톰 워리어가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다가서는 시점에서 1번 스톰 워리어 계속된 선두 3번 티즈바로우즈가 반마신차까지 좁혀나옵니다. 4번 트루와 바깥쪽 10번 러피언 파크가 3, 4위권 유지하고 2번 나이나이가 5위 유지하는 가운데 7번 스피어건은 안쪽 자리 6위입니다. 9번 탱크삭스가 7위권 달리는 가운데 1번 스톰 워리어와의 격차를 좁혀나가는 3번 티즈바로우즈입니다. 이제 목차까지 좁혀진 두 마리의 거리차, 이제 4코너 선후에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에서 1번 스톰 워리어와 3번 티즈바로우즈 두 마리의 격차가 더욱더 좁혀집니다. 1번, 3번 두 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진입합니다. 1번 스톰 워리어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3번 티즈바로우즈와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말들 7번 스피어건이 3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3번 티즈바로우즈는 안쪽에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7번 스피어건이 추격해 나갑니다. 1번 스톰 워리어를 넘어서는 7번 스피어건 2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 6번 청산강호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뒷선에는 2번 나이나이와 10번 러피언 파크도 힘을 내는 가운데 3번 티즈바로우즈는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 3마신 이상 벌려내고 3번, 7번, 6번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7번, 6번 3마리 앞섰던 1700m 국산 5등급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했던 3번 티즈바로우즈가 직선주로 들어서면서 기다렸다는 듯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3번.